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네 건입니다. 하나, 가사 간병 방문 서비스 대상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 만 육십오 세 미만 중증 장애인 등 월 이십사 시간 또는 이십칠 시간 지원. 둘, 관광공사, 무장애 관광정보 누리집, 열린 관광 모두의 여행 오픈, 텍스트 크기 조정이나 음성 지원, 시각적 편의 높인 고대비 보기 기능 추가, 장애인, 고령자 등 정보 접근성 개선, 장애 유형별 맞춤 콘텐츠. 셋, 스위스, 비 아이 피 이 에스, 시각장애인 안전보행장치, 스마트 하네스 공개, 쓰리디 카메라가 장애물 감지 예측, 쓰리디 사운드로 충돌 가능성 경고. 넷, 복지부, 지자체 청사, 시각장애 편의시설 실태조사 후속 조치, 저명블록 점자 표기 등. 첫 번째 소식입니다. 차상위 계층까지 이용할 수 있었던 가사 간병 방문 지원 대상자가 이월부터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됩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 보건복지부는 일상생활과 사회활동이 어려운 저소득층에 대해 월 이십사 시간 또는 월 이십칠 시간에 가사 간병 방문 서비스를 바우처로 지원합니다. 대상자는 만 육십오 세 미만이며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는 중증 장애인, 육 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중증 질환자 삼 개월 이내 진단서 첨부, 희귀 난치성 질환자, 소년, 소녀 가정, 조손 가정, 한부모 가정, 법정 보호 세대 등입니다. 아울러 의료급여 수급자 중 장기 입원으로 사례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퇴원자의 경우 일 년간 월 사십 시간의 서비스를 바우처로 제공합니다. 이번 사업 확대에 따라 서비스 대상자 본인, 대상자의 친족 또는 법정 대리인, 사회복지 담당 공무원, 직권 신청은 대상자 주민등록 주소지 관할 읍, 면, 동, 주민센터에 가사간병 방문지원 바우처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련 내용은 보건복지부, 지방자치단체 누리집, 복지로, 사회서비스 전자바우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관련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김민정 사회서비스 사업과장은 더 많은 국민이 가사, 간병, 방문지원 사업을 이용해 보다 안정된 생활을 영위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 한국관광공사 사장 안영배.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는 누구나 여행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위한 무장애 관광정보 누리집인 열린관광 모두의 여행을 이월 칠일 오픈합니다. 이 누리집은 텍스트와 이미지 등을 단순 제공하는 일반 누리집과 달리 무장애 관광정보를 텍스트 크기 조정이나 음성 지원, 시각적 편의를 높인 고대비 보기 등의 기능을 추가해 실질적 수요자인 장애인, 고령자 등의 정보 접근성을 개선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추천 여행 코스, 편의시설 등 무장애 관광정보 검색 기능과 여행 코스 및 이동 경로 지도 서비스, 수화 영상, 발달장애인을 위한 무장애 관광지 홍보 영상 등 장애 유형별 맞춤 콘텐츠가 실려 있습니다. 아울러 장애인, 고령자, 영유아 동반가족 등 수요자 유형별 무장애 추천 코스, 칠천오백 건 이상의 무장애 데이터베이스, 관광 명소, 숙박, 음식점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누리집 오픈을 기념해 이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 주간 신규 회원가입자 대상 경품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회원가입 후 닉네임이 나온 프로필 화면을 캡처해 회원 인증을 하면 추첨으로 모바일 문화상품권 열 명, 커피 교환권 이백 명, 편의점 상품권 삼백삼십 명을 증정합니다. 공사 박인식 관광복지센터장은 무장애 관광정보 누리집 구축을 기반으로 수요자의 요구에 맞는 다양한 무장애 콘텐츠를 더욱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전자제품 박람회인 씨이에스 이천이십이가 지난 일월 오일부터 칠일 라스베가스에서 열렸습니다. 스위스 스타트업인 비아이피이에스는 박람회에서 시각장애인을 위한 장비 스마트 하네스를 공개했습니다. 하네스는 본래 로프에 몸을 고정하기 위한 공사 현장, 군사작전 등에서 사용하며 어깨와 몸통을 전체적으로 감싸는 형태로 되어 있는 장비를 말합니다. 비아이피이에스가 출시한 스마트 하네스는 하네스 모양의 장비의 쓰리디 카메라와 최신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 시각장애인이 안전하게 보행할 수 있도록 고안된 장치입니다. 작동 방법은 사용자가 하네스를 착용하면 하네스의 쓰리디 카메라가 주변 환경을 촬영하고 분석합니다. 카메라가 장애물을 감지하고 예측해 쓰리디 사운드를 통해 사용자에게 충돌 가능성을 경고하는 식입니다. 이 바이패드는 백칠십 도의 시야각, 구백오십 그램의 미만의 무게, 여섯 시간 이상 지속되는 탈착 가능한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지피에스와 연결해 시각장애인이 필요한 위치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
바이패드 관계자는 우리의 목표는 이 분기에 스위스에서 먼저 출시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에서 출시하는 것이라며 전 세계의 시각장애인들에게 질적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 보건복지부는 전국 지방자치단체 청사 이백칠십팔 개소에 대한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실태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저명블록, 점자 표기 등이 적정하게 설치, 유지되도록 시정명령 등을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회장 직무대행 박종훈 주관으로 지난해 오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약 오 개월간 최초로 전국 시도 및 시군구 업무청사 이백팔십칠 개소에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설치 실태에 대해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총 육천이십일 개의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조사 항목 중 적정하게 설치된 비율은 삼십팔 점 팔 퍼센트, 부적정하게 설치된 비율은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미설치 비율도 이십삼 점 팔 퍼센트로 조사돼 시각장애인의 지자체 청사 접근과 이용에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주요 시각장애인 편의시설인 저명블록, 점자 표지판, 점자 안내판 등의 적정 설치율은 이십팔 점 일 퍼센트로 매우 낮고 미설치율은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높게 나타나 개선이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번 조사 결과를 토대로 잘못 설치된 편의시설은 올바르게 설치하도록 조치하고 미설치된 곳은 조속히 설치될 수 있도록 전국 지자체에 시정명령을 했습니다. 각 지자체는 상반기까지 부적정하게 설치되었거나 미설치된 곳에 편의시설을 올바르게 설치한 후 그 결과를 보고해야 하며 복지부는 하반기 중 이행 결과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한편 이번 조사의 자세한 내용은 시각장애인 편의시설 지원센터 전화 공이 칠구구 일공이이 번, 공이 칠구구 일공이이 번에 문의하거나 센터 누리집에 게재된 결과보고서에서 시군 구청별 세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 염민섭 장애인 정책국장은 이번 조치로 시각장애인 편의시설이 올바르게 설치되어 시각장애인들이 청사 접근 이용 시 겪는 불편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장애인이 현장에서 겪는 불편 요인을 적극 발굴해 개선함으로써 장애인의 편의가 더욱 보장되고 증진될 수 있도록 지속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읽어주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